아, 이제 좀 주라. 어? 주라 주라 한번 들고 가자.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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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라.
카드 주라.
제발 주라. 아, 카드. 카드를 왜 줘? 아니, 피사장의 오락실. 쉐이커님 어서 오시고요. 아니 뭐야? 아니 이게 왜 만나?
타자 배트에 정확히 맞춥니다. 멀리 가는 공 멀리 날아갑니다.
아이, 하지만
쳤습니다.
됐어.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와, 오늘 타격.
수비수 슈퍼캐치.
싸늘하다.
아, 저런 플레이에 팬들이 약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어, 제발.
안타, 안타입니다.
아, 이게
바로 저거거든요. 공을 끝까지 보면 안타를 만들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게 아우, 용규야 많이 다르네 너는.
경기 종료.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 보기 좋았고요. 다음에도 오늘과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
정민철 위원님, 오늘 경기 해설.
가볍게 가봅시다. 일단 한번 가볍게 가보자. 가볍게 툭 방자전 느낌으로. 오케이. 가볍게 하나 터치고 시작하자. 이제 볼 때 됐어. 느낌이 상훈형이라고 말하네. 어! 하이! 나 이거지.
황제땡컨 일호님 추천.
들어가, 다 들어가. 아니에요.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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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버는 십 카가 된다. 태완 된다, 된다. 너는 십 카가 된다. 찬호. 아니에요. 저는 뭐 삼 카 요딴 걸로 십 카를 띄워본 적이 없어요. 저는 기본에 충실한 노멀 베이스 영 카 카 카 카 카 영 카 카 카 바로. 어! 아, 아, 눈이 안 보이네. 눈이 눈이 침침해. 진짜 된 줄 알았잖아. 오늘 용규 형이 속썩였잖아. 그러면 용규 형으로 한번 가봐야지. 팔천 보석 순삭 순삭 십 카 세 개 나이스. 팔천 보석 순삭돼도 돼요. 하지만 십 카만 뜬다면 아, 아, 영 카 돼버리네. 어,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하하, 아, 일만큼은 안 돼. 아, 안 돼.
오르막길 안 돼. 오르막길만큼만큼은 안 돼. 어? <laughs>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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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카 좀 주라. <laughs> 아우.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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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라. 잠깐만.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달라는데? 이건 아니지. 난 지갑 열 생각이 없는데요. 아, 주라주라 이거 좋은 거 아니었어. 어, 좋은 거 아니다 저거. 이 느낌이 영 아닌데? 그냥 보석 순삭일 느낌이야 오늘. 아, 이거 영 느낌이 아니지. 난 열 마음이 없다. 난 열 마음이 없어. 지갑 열 마음이 없다 했어. 영차하지 마, 영차하지 마! 제발. 으이! 아, 아우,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우, 그렇지. 고럼, 고럼. 어이, 고로티, 고로티. 용규다, 용규. 용규놀이 가자, 용규놀이. 아니, 누르지도 않았는데 영차를 왜 외치고 있냐고. 머리 아파. 어우, 두야. 아이고, 두야. 난 포기를 모르는 남자지. 포기는 배추, 배추 썰 때나 얘.
뭔 개소리야!
비싼 놈을 한번 넣어줄게. 수광이 형, 용규 형 좀 한번 빛내줄 티요? 창평이 형 한번 한번 좀 빛내줄 티요? 내가 비싼 놈으로 준비했어. 섭섭지 않게 챙겨줬다고. 지금! 으, 영카 됐어. 영카 됐어. 제발. 아, 아, 아. 하나 여섯 장 넣었어. 여섯 장. 내가 섭섭지 않게 초록색으로 잘 챙겨줬잖아. 아이, 아, 아, 삼 칸 안 돼. 침착해. 침착해. 남자답게 지조를 지켜. 어? 침착하란 말이야. 투. 될 거란 확신을. 그렇지. 언제부터 네가 쫄았어. 다 형성님 때문이야 이게. 용규 형이 그걸 못 잡으니까 내가 지금 강화하려고 들어온 거 아니야 지금. 이래서 빡강화는 안 돼. 이래서 빡강화는 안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멈출 순 없어. 마지막 한 번은 가봐야지. 아, 이제 좀 주라. 어? 주라 주라 한번 들고 가자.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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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라.
카드 주라.
제발 주라. 아, 카드.
카드를 왜 줘? 아니, 이건 아니지. 아, 십 카 달라고? 그런 거지? 어, 십 카 달란 거지? 자, 바로 가봅시다. 이제 막트라고 봐야 돼요. 제발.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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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용규 형, 사랑해. I love you. I love you, love you. Back to back 바로 가야죠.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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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라. 십 카 좀 주라. <laughs> 아우. Back to back은 존재하는 거야. 정말, 정말, 정말 영카가 영카 되는 것도 존재하지롱. 보석이 몇 개 없어요. 이번에 복구 안 되면 구라야. <laughs> 복구 나이스. 아주 나이스. 메모리 없어요. 메모리. 이 정도면 메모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딱 박수 칠 때 떠나라고. 요거 십 카 하나 딱 붙였을 때, 어? 요 정도 딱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상훈 형이 없어. <laughs> 뭘 자꾸 꼬고야, 슬램님. 왜 이래? 오늘 왜 그래, 슬램님? 뭘 자꾸 꼬고야, 꼬고는. 그러면 진짜로 요거 내가 딱 말씀드릴게. 그러면 그거는 내가 받을 수도 없고, 이 분 안에 딱 메모리 없으면 메모리 합시다. 깔끔하게. 이제 일 분 남았어. 일 분. 자, 진짜 일 분 남았어. 이 정도면 자러 가자. 없다, 없어. 이 정도면 없어. 자, 삼십 초. 마지막 삼십 초.
님 추천 할렐루야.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이 정도면 없어. 어, 적당히. 아이고, 슬램님.
슬래시님 별풍선 이백 개 분이 들어온다.
오늘 왜 그래?
쭉쭉쭉
무슨 일이에요? 방송하시는데.
수고하셨소 오늘도.
아이고, 또 제가 드릴 수도 없는데. 아니, 이게 갑자기 또 뜨네. 아니, 이게 올라오냐? 아니, 아니, 진짜 그, 이게 뜨냐? <laughs> 아니, 진짜 그러면 어쨌든 뜨면은 막트 도전하려 그랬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무슨 소리야. 아직 십오 분 안 됐어. 요거 진짜 딱 돼도 안 돼도 메모리 하는 걸로 합시다. 음, 편안하게 눌러볼게요. 다 같이 외칩시다. Three, 아, two, one, go! 야, 미쳤는데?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진심으로. 어휴, 하나님 아버지 지금 보고 계시는구나. <laughs> 누구인가? 누가 아직도 의심을 하는가? 으이! 이거지. 와, 나 진짜 이거는 놀랍다, 놀라워. 와, 근데 봐주신 분들도 대단하고, 와, <laughs> 오늘 막판에 이거 진짜. 아니, 갑자기 십 카가 두 개가 생겼어요. 이게 무슨 일이요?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